도내 진주시가 하수처리 예산이 만성적자라며 기회가 있을 때마다 요금 인상 움직임을 보여왔습니다. 처리 비용에 비해서 요금이 턱없이 낮다는 얘긴데, 자, 장 영 기자가 진주시 하수처리 원가를 분석해봤습니다.
진주시가 지난해 유월에 이어 또다시 하수 처리 예산이 적자라고 시민들에게 대대적으로 알렸습니다. 하수 일 톤을 처리하는데 천사백이십 원이 드는데 시민들이 내는 요금은 삼백이십삼 원으로 현실화율이 이십이 점 팔 퍼센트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지난해까지 누적 적자가 삼백일억 원에 달한다며 요금 인상 가능성을 언급했습니다.
뭐 고도처리라든지 기타 비점오염시설이라든지 계속 사업은 투자를 하고 있고, 투자에 대해서 또 이제 거기에 대한 부담들은 고스란히 이제 요금 인상 요인이 됩니다.
진주시의 하수도 원가 자료를 입수해 분석해봤습니다. 하수 일 톤당 처리 원가가 천사백이십 원으로 창원 칠백육십칠 원, 김해 천이백십이 원, 거제 천삼백구십사 원에 비해 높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건 인력 운영비 사십오억여 원인데 인구와 처리 규모가 비슷한 양산에 비해선 네 배가량 많고 인구가 일 점 오 배 많은 김해에 비해서도 이 점 오 배가량 많습니다. 하수 처리에 드는 약품 재료비와 수선 교체비보다 많은 예산을 임금을 포함해 인력 운영에 지출하는 겁니다. 정부가 내년까지 하수도 요금 현실화율 육십 퍼센트 달성을 권고하고 만약 지키지 않으면 인센티브를 주지 않기로 해 지난해 사백십억 원에 달하는 보조금을 받은 진주시로선 발등에 불이 떨어졌습니다. 대안은 민간 위탁을 포함한 강도 높은 구조조정과 비용 절감입니다.
이온을 최대한 효율성을 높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민간 위탁하는 방법도 고려해봐야 되지 않을까.
요금 인상은 진주시가 선택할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하지만 비용을 절감하는 노력이 우선되길 시민들은 바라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장영입니다.